이 이야기는 실화를 바탕으로 한 것이 아니라 창작된 드라마 시나리오입니다. 이제 그만하자. 서로 피곤하잖아. 아내가 그렇게 말했을 때 난 한동안 대답을 못했습니다. 겨울이 막 끝나가던 3월 마루 끝에 앉아있던 아내는 손끝이 하얗게 질릴 만큼 찻잔을 꼭 쥐고 있었죠. 결혼한 지 38년, 우리 사이엔 말보다 습관이 많았습니다. 아침마다 따로 먹는 밥, 서로 모르는 취미, 일주일에 한 번은 각자 친구를 만나러 나가는 시간. 그게 나름의 평화였다고 생각했는데 그날은 아니었습니다. 이혼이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이제 와서? 내 목소리는 너무 커서 놀랐습니다. 그동안 속으로 삼켜왔던 불만이 터져 나온 것도 있었죠. 하지만 아내는 눈길 한 번 안 주더군요. 그냥 더는 자신이 없어. 미안해. 그 말 한마디만 남기고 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갔습니다. 그날 밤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아내가 밥솥에 밥을 해놓고 전원을 안 뽑은 채 잠들어 버린 겁니다. 평소 같으면 절대로 그런 실수를 하지 않을 사람이었죠. 그땐 몰랐습니다. 그게 시작이 될 줄은요. 이제와 돌이켜보면 그날의 이혼하자는 말은 단순한 권태가 아니었습니다. 그 속에는 보이지 않는 두려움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는 너무 늦게 알아차렸습니다. 아침 햇살이 부엌 타일에 비칠 때 아내는 커피포트를 올려두고 멍하니 창밖을 보고 있었습니다. 늘 하던 모습이긴 했지만 그날은 좀 달랐어요. 물이 다 끓어도 커피를 내리지 않더군요. 여보, 물 다 끓었는데? 내가 말하자 아내는 깜짝 놀란 듯 포트를 내려다봤습니다. 아, 내가 왜 이걸 올려놨지? 그 말이 이상했습니다. 전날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거든요. 밥솥 전원을 안 뽑고 잤던 일 말입니다. 그땐 그냥 깜빡했나 보네 하고 넘겼지만 두 번이나 반복되니 마음 한켠이 불편했습니다. 점심 먹고 시장에 같이 나갔습니다. 아내는 장바구니를 꼭 들고 있었고 난 무거운 걸 들어주려 따라갔죠. 그런데 문득 뒤돌아보니 아내가 없었습니다. 시장 골목은 워낙 복잡했지만 그리 멀지 않은 곳이었어요. 전화를 해도 안 받더군요. 20분쯤 돌아다니다가 채소가게 앞에서 아내를 발견했습니다.
여보, 왜 여기 있어? 나랑 반대쪽으로 갔잖아. 아내는 멍하니 나를 보다가 웃었어요. 아, 나 잠깐 다른 데 생각하느라 길을 잘못 들었네. 그 웃음이 어색했어요. 예전의 정이라면 그런 실수를 절대 그냥 넘기지 않았을 텐데. 그날 밤 라디오에서 조용한 트로트가 흘러나왔습니다. 아내는 라디오를 끄더니 불쑥 말했어요. 태섭 씨, 우리 이혼하자. 또 그 소리야? 응. 이번엔 진심이야. 이유가 뭐야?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 그냥 내가 더 이상 당신 아내로 살 자신이 없어. 미안해. 그럼 다른 사람이 생겼어? 그 말에 아내는 눈을 크게 뜨더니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그냥 나도 내가 싫어졌어. 그 대답이 도무지 이해가 안 됐습니다. 결혼 생활 38년 만에 내가 싫어졌다라니. 그때까지만 해도 난 아내가 권태로움이나 우울증에 걸린 줄 알았습니다. 그날 이후 아내는 서서히 멀어져 갔습니다. 몸은 곁에 있는데 마음이 점점 다른 세상으로 가는 것 같았어요. 나는 마을 도서관 봉사날이었습니다. 책 정리를 하다 보니 낯선 이름이 눈에 들어왔어요. 윤정희 치매선별검사 예약. 보건소 전단지를 붙여놓은 게시판에 손으로 쓴 예약 명단이 있었던 겁니다. 아내 이름이 왜 거기 있었을까요? 집에 돌아와 물었습니다. 여보, 보건소 갔다 왔어? 어? 무슨 소리야? 이름이 게시판에 있더라. 검사 예약한 거야? 아, 그냥 정옥이가 권해서. 요즘 머리가 좀 멍하대서. 그제야 조금 납득은 됐죠. 하지만 속은 이상했습니다. 이혼 얘기, 깜빡거림, 그리고 이 검사. 뭔가가 얽혀 있었어요. 그날 오후 낚시 친구 박노인에게 하소연을 했습니다. 요즘 정희가 이상해. 자꾸 물건 잃어버리고 이혼하자고 하고 내가 뭘 잘못한 건지도 모르겠고. 박노인은 담배를 한 모금 빨더니 낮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형수님, 혹시 치매 초기 아니야? 우리 집 사람도 그랬어. 처음엔 우울증인 줄 알았다니까. 나는 그 말을 듣고도 믿기 힘들었습니다. 정희는 꼼꼼하고 계산도 빠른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날 밤 또 일이 생겼습니다.
저녁 식탁에 아내가 앉아 있었어요. 반찬은 멸치볶음, 된장찌개, 계란말이. 문제는 그날이 도윤이 생일이었다는 겁니다. 항상 케이크라도 준비하던 사람이 그걸 잊은 거죠. 여보, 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 은목요일이지? 아니, 도윤 생일이잖아. 매년 챙겼잖아. 아내는 손을 멈추더니 당황한 얼굴로 나를 봤어요. 아내가 그걸 깜빡했네. 미안해. 그 말 뒤엔 아무 표정도 없었습니다. 나는 괜히 짜증이 났죠. 도대체 요즘 왜 그래? 정신이 딴 데 가 있는 사람 같잖아. 그러니까 미안하다고 했잖아. 아니, 나한테만 미안한 게 아니라 너 자신이 지금 이상하다고. 아내는 젓가락을 내려놓더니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참 서늘하더군요. 그날 밤 아내의 휴대폰이 식탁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 화면에 보건소 이간호사라는 이름이 떠 있었죠. 나는 잠깐 망설이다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윤정희님 맞으시죠? 지난 검사 결과 때문에 연락드렸어요. 다음 주에 꼭 오셔야 합니다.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검사 결과 그 단어가 귓가에서 떠나질 않았습니다. 결국 아내 몰래 따라갔습니다. 보건소 2층 복도 커튼 뒤에서 아내가 검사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림 시계 그리기 테스트라는 걸 하더군요. 시계를 그리는데 숫자가 한쪽으로 몰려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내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이간호사가 조심스레 묻더군요. 요즘 기억이 좀 가물가물하세요? 아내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가끔 남편 이름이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어요. 그럴 땐 그냥 눈치로 넘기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내 이름조차 잊는다는 그 말. 그동안의 싸움이 전부 허망해졌습니다. 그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그저 운전대만 꽉 쥐고 있었죠. 이혼을 요구했던 이유가 혹시 나 때문이 아니라 그 병 때문은 아닐까? 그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며칠째 아내는 말이 없었습니다. 나는 괜히 눈치를 보며 조용히 밥을 먹었죠. 그런데 그날 식탁 위에 놓인 서류 봉투 하나가 눈에 띄었습니다. 흰 봉투에 내 이름이 또박또박 적혀 있었어요. 김태섭 귀하. 봉투를 열자 이혼 서류였습니다.
이미 아내의 도장이 찍혀 있더군요. 그리고 그 밑엔 짧은 메모 한 줄이 붙어 있었어요. 미안해요. 나 당신 기억이 완전히 사라지기 전에 이혼하고 싶어요. 그 문장을 보는 순간 세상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나는 펜을 쥐고 몇 번이나 서류를 봤지만 도무지 마음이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정말로 나를 떠나려는 걸까? 아니면 나를 위해 그러는 걸까? 그날 밤 나는 문을 두드렸습니다. 정희야, 우리 얘기 좀 하자. 아내는 대답이 없었습니다. 조용히 문을 열자 아내는 침대에 앉아 사진첩을 뒤적이고 있더군요. 결혼식 사진, 도윤의 돌 사진, 여행 사진. 이혼 얘기 그거 정말 진심이야? 응, 진심이야. 왜? 내가 그렇게 싫어? 아니, 태섭 씨. 나는 당신이 너무 불쌍해. 그 말에 숨이 막혔습니다. 뭐가 불쌍해? 왜 나를 그런 식으로 봐? 나 있잖아. 요즘 아침에 눈을 뜨면 여기가 어디인지 헷갈릴 때가 있어. 당신이 부엌에 서 있으면 저 사람 누구였지? 그런 생각이 스쳐. 그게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 아내는 그 말을 끝내고 울었습니다. 그제야 알았습니다. 그녀가 나를 미워해서가 아니라 사라지기 전에 놓아주고 싶어서 이혼을 말한 거였다는 걸. 나는 아내 몰래 이간호사를 찾아갔습니다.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아내 상태가 어떤 겁니까? 이간호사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조심스레 말했어요. 아직 초기지만 진행이 빠를 수 있습니다. 기억력보다 판단력 저하가 먼저 오고 있어요. 이혼 같은 결정을 본인이 내리는 것도 그 판단이 온전히 합리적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도 모르게 주먹이 움켜쥐어졌습니다. 그럼 지금 이혼 서류도 자기 의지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건가? 집에 돌아오는 길 나는 무겁게 숨을 쉬었습니다. 이혼이 아니라 병을 먼저 잡아야 했던 건데 나는 왜 그동안 그 말을 그렇게 쉽게 믿었을까? 그날 이후 아내를 바라보는 눈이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싸움의 상대가 아니라 시간과 싸우는 사람으로 보였거든요. 아내는 본격적인 치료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약을 먹고 인지치료도 받았죠. 하지만 상태는 점점 나빠졌습니다. 어느 날은 내 이름을 부르다 멈추고 그분 어디 갔지? 하더군요. 그게 나였는데 약을 타러 약국에 갔다가 정옥 씨를 만났습니다. 정희 요즘 어때요?
괜찮은 척하네요. 근데 혼자 있을 때 많이 울어요. 울어요? 태섭 씨한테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자기 때문에 인생 망친 거라고. 그 말을 듣는 순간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나를 걱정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혼이 아니라 보호를 선택한 거였어요. 나를 아프게 하지 않으려고. 아내가 잠든 사이 나는 조용히 서류 봉투를 꺼냈습니다. 그 위에 볼펜으로 적었습니다. 이혼은 없습니다. 우리가 함께 걸어온 38년 그 안엔 기억보다 더 큰 사랑이 있었으니까. 그리고 서류를 찢어버렸습니다. 그때 문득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어요. 태섭 씨, 나 그거 알아. 나 이제 곧 당신도 잊을 거야. 그래도 괜찮아. 내가 나를 몰라도 나는 널 기억할 거야. 그게 더 슬퍼? 아니, 그게 사랑이지. 그 밤 우리는 아무 말 없이 손을 잡고 누웠습니다. 아내의 손이 차가웠지만 그 안에는 아직 나를 향한 온기가 남아 있었어요. 그 온기도 서서히 사라졌습니다. 그녀의 기억이 무너질수록 나는 하루하루를 되새김하듯 살았습니다. 어제의 대화, 오늘의 웃음, 내일의 이별까지 모두 기록하듯이. 아내는 결국 요양병원으로 옮겼습니다. 의사는 가족의 지지가 가장 큰 약이라고 했죠. 나는 매일 오전 10시에 맞춰 그곳을 찾았습니다. 꽃무늬 병실 가운을 입은 아내는 내 얼굴을 볼 때마다 물었어요. 혹시 당신 자주 오시는 그 아저씨죠? 처음엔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나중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그 아저씨입니다. 오늘도 같이 점심 먹으러 왔어요. 아내는 어린아이처럼 웃었죠. 그 웃음이 예전과 똑같아서 그걸로 충분했습니다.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이간호사가 다가왔습니다. 남편분 정말 대단하세요. 대부분은 버티질 못하시거든요. 사람 마음이 그렇죠. 미워하다가도 결국 남는 건 정이더라고요. 혹시 후회 안 되세요? 후회요? 아니요. 그 사람의 기억이 사라지는 건 어쩔 수 없지만 내가 그 사람을 기억하는 건 선택이잖아요. 요양병원에서 돌아와 혼자 앉아 있으면 라디오에서 옛 노래가 나옵니다. 사랑은 아무나 하나, 그게 아무나 하나. 그 노래를 들으며 문득 웃었습니다.
예전 같으면 시끄럽다 했을 텐데 이제는 그 노래조차 위로처럼 들리더군요. 그날 밤 아내에게서 영상통화가 왔습니다. 아저씨, 오늘은 내가 밥 먹었어요. 잘했죠? 응, 잘했어. 내일 또 봐요. 그럼 내일은 이름 가르쳐 주세요. 그래요. 내일은 내 이름부터 다시 시작합시다. 그날 나는 처음으로 이 상황이 슬프지 않았습니다. 기억은 사라져도 사랑은 남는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어쩌면 인생의 마지막 시험은 잡는 법이 아니라 놓는 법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그녀를 놓아주는 게 아니라 그녀의 두려움을 덜어주는 일이라 믿으며 오늘도 병원으로 향합니다. 지금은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내는 여전히 나를 못 알아보지만 내가 손을 잡으면 잠시 눈을 감습니다. 그 짧은 순간이 내겐 하루의 전부입니다. 누군가 묻습니다. 이제 그만 힘 빼셔도 되잖아요. 본인 인생도 있으니까. 그럴 때마다 나는 웃습니다. 아니요. 이게 내 인생이에요. 내가 사랑한 사람을 끝까지 기억해주는 게 그게 남은 내 역할이죠. 사랑은 기억보다 태도입니다. 상대가 변해도 내가 어떻게 대하느냐가 관계의 온도를 결정합니다. 이해는 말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상대의 이상한 행동 뒤에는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판단보다 관찰이 먼저입니다. 건강과 마음의 변화는 미루지 말고 점검하세요. 치매, 우울증, 스트레스 등은 조기 검진이 가장 큰 예방입니다. 가족은 같이 늙는 존재가 아니라 함께 배우는 동반자입니다. 사랑도 병도 배움의 과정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하루라도 먼저 표현하고 하루라도 덜 후회하는 선택을 하세요. 마지막으로 나는 가끔 혼잣말을 합니다. 기억은 사라져도 사랑은 습관처럼 남는다. 이 이야기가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한마디가 또 다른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으니까요.